Hello everyone, I'm Lucky P. Welcome to my channel. 제가 예전에 해외에서 근무할 때 출근 전에 매일같이 커피숍에 들려서 회사 근처 커피숍에서 책을 조금 몇 페이지 읽으면서 커피를 한 잔씩 마시곤 했습니다. 저는 카공족인데요. 지금도 긴 테이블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한 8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그런 긴 테이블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한쪽 귀퉁이에서 항상 그렇게 커피를 홀짝홀짝 마시면서 책을 몇 페이지 읽고 출근을 하곤 했습니다. 근데 우연찮게 가끔씩 오시는 저보다 한 20살 많은 호주인 할아버지, 제가 아저씨니까 20살 많은 이 할아버지입니다. 네, 그래서 그곳에서 긴 테이블에서 가끔 대화를 나누다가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때때로 그분은 매일같이 오시진 않았고요, 카페에. 저는 카페에 매일같이 갔죠. 제 사무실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면 가끔 저렇게 화면에서 보시듯이 커피 이렇게 문자가 오곤 합니다. 커피 마실 거냐? 커피 마시자 라는 거죠. 네, 커피 마시자고 저한테 제안을 해오는 거죠. 그러면 저는 뭐 내일 오전에 어때요? How about tomorrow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날짜를 잡고 좋다 그러면 뭐 see you tomorrow morning 이런 식으로 뭐 답장을 보냈겠죠. 네, 그렇게 해서 가끔 만나서 대화를 나누곤 했습니다. 네, 실제로 해외에서는 20살 정도의 나이 차이가 나도 친구 관계가 자연스럽게 성립이 됩니다. 다만 그 호주인 할아버지는 저한테 커피 이렇게 제안을 해도 저는 그 할아버지분 친구분한테 네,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이렇게 정중하게 대화를 했죠. 제가 제안을 하는 경우에는 말이죠. 네. 자, 맨 위에 보시면 Would you like 이렇게 있죠. 뭐뭐 하시겠습니까? 이거는 20번, 30번 계속 입으로 반복하시면서 이해하시고 입에 붙여버리세요. Would you like가 뭔지 모르셨다면 오늘 이해하시면 됩니다. Would you like는 뭐뭐 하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이런 식으로 계속 내뱉는 게 가장 회화를 단기간에 습득하는 방법입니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이죠. 네, 이 방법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해하시고 입에 붙여버리는 거예요. Would you like? 뭐뭐 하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뭐뭐 하시겠습니까? 네, 제 영상을 계속 여태까지 보셨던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반복, 반복, 반복만이 실력을 늘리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Would you like? 밑에 보시면 would you like 똑같이 있죠. 네, would you like 뭐뭐 하시겠어요? 그러면 뒤에는 a cup of coffee. A cup은 뭐겠어요? 컵인데 앞에 부정관사 a가 들어서 컵 한 개.
무슨 컵? 커피의 컵, a cup of coffee. 커피의 컵은 뭐겠어요? 커피 한 잔 이겠죠. 네. 그러니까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하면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네. 요것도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한 30번, 최소 30번 반복하신 다음에 a cup of coffee, a cup of coffee. 네. 만약에 컵을 빼고 bottle이 오면 a bottle of coffee 하면은 커피 한 bottle이죠. 한 bottle의 커피, 병이잖아요. 페트보틀 같은 그 bottle. 네. A bottle of coffee 하면 커피 한 bottle이고 a cup of coffee 하면 커피 한 잔. 네. 요거는 그냥 뭉뚱그려서 전부 외워버리면 되겠습니다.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a cup of coffee 하신 다음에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네. 이렇게 말이죠. 우리가 이제 친구랑 함께 이제 자주 뭐 커피를 마신다든지 뭔가를 뭐 같이 뭐 사 먹는다든지 이럴 때 한 번씩 서로 이렇게 사주고 또 얻어먹고 그러잖아요. 이럴 때 지난번에는 너가 샀으니까 이번에는 내 차례야. 다시 말해서 이번에는 내가 살게. 이 표현을 영어로 간단히 뭐라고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호주인 할아버지와 아침에 카페에서 만나서 커피를 주문하기 위해서 카운터 앞에 함께 줄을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호주인 할아버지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My turn. 네, 할아버지가 이번에는 자기가 사겠답니다. 네, 이번에는 내 차례야. 이번엔 내가 살게. 간단히 my turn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 할아버지분과 처음에 초창기에 친해질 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기는 지금 카페죠? 여기에 매일 오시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께서는 I used to come here almost every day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에는 이곳에 거의 매일 왔어. 네, 이런 뜻이죠. 자, 위에 보시면은 used to가 있습니다. Used to. Used의 뒤에 있는 d와 to의 앞에 있는 t가 같이 만나면서 연음이 되죠. 그래서 used에 있는 d를 발음하지 마시고 뒤에 있는 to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used to 이런 식으로요. Used to는 예전에 뭐뭐 하곤 했다, 과거 한때는 이었다, 뭐뭐 이었다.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과거는 그랬다는 겁니다. 자, 밑에서 보시면요. Used to 있네요. I, 주어 I가 먼저 왔고 I used to, 나는 예전에 뭐뭐 하곤 했다. 그런데 뒤에 보시면 come here, come here만 동그라미 치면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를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뒤에 come here를 붙여버릴 거예요. I used to come here, I used to come here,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 come here. 나는 이곳에 오곤 했다. 네, I used to come here. 나는 이곳에 오곤 했다. 그 다음에 뒤에 색깔 바꿔서요. 보라색으로 갈 겁니다. Almost. Almost는 부사로 거의 라는 뜻이죠. 뒤에 보시면 제가 동그라미를 꽉 안 닫았죠. 왜 그러냐면 every day, 매일과 묶어버릴 겁니다. Almost every day 하면요, 유용한 표현인데요. 거의 매일. 우리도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거의 매일. 네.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반복 반복하시면서 come here를 끌어옵니다. I used to come here, I used to come here, I used to come here. 충분히 반복하신 다음에 I used to come here. 잠깐 요 I used to come here는 잊어버리시고요. Almost every day로 갈 겁니다. Almost every day, almost every day, almost every day, almost every day. 다음에 I used to come here랑 합쳐버릴게요. I used to come here almost every day. 네, 자연스럽게 나오실 거예요. 전에는 이곳에 거의 매일 왔어. 네, 커피 주문을 마치고 할아버지와 저는 테이블에 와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바리스타분이 커피 나왔다고 사인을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커피를 가지러 갔더니 바리스타분이 커피를 앞에 놓고 Here you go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여기 있어요 라는 뜻입니다. 상대방에게 물건 등 무언가를 건네면서 무언가를 주면서 하는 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Here you go. 비슷한 말로는 Here it is가 있습니다. 화면 속에 보이시는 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블로그 주소입니다. 여러분들 놀러오세요. 네, 저는 계속 반복해서 영어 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 회화가 늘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잘 반복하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하시고 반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반복하다 보면 또 이해가 되고, 네, 저기 선순환이 계속 이어집니다. 네, 오늘도 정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행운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